그림과 같이 중심이 O이고 반지름 길이가 2인 원의 둘레를 6등분하는 점을 각각 A, B, C, D, F라고 하자. 두 점 AB에서 두 직선 OA, OB에 접하는 포물선 C1을 그리고 두 점 BC에서 두 직선 OB, OC에 접하는 포물선 C2를 그린다. 자, 이와 같은 방법으로 다 그릴 때요. 6개, 6개의 포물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죠. 그러니까 그림에서 이 안쪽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럼 6개 넓이가 다 같겠죠? 같고 이것도 대칭성이 있어서요. 이렇게 잘라 Y축, 이거 X축, Y축이라고 볼게요. 이렇게 보면은 요거 한쪽, 요거 하나만 구한 다음에 곱하기 12 하면 되겠죠. 자, 12 이렇게 곱하기 들어가면 될 겁니다. 이거 하나 넓이 구하면 되는데요. 여기 2차 함수 포물선이고 반지름 길이가 2라고 했어요. 이렇게. 이 길이는 2가 되고요. 길이는 이 각도가 나오죠. 이거 360도 6으로 나누면 하나가 60도입니다. 60도. 자, 그러면 이렇게 잘랐을 때 1대 여기 루트 3 대 2죠. 그러니까 이 x좌표가 1이 돼요. 그리고 y좌표는 아까 루트 3이 되겠죠. 이 2차 함수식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칭축이 y축 위에 있기 때문에 y는 ax제곱 플러스 b 이런 모양이 되겠죠. 축이 0에 있는. 자, 이 점이요. 뭘 만족해야 되냐면 이거 f라고 할까요? Fx라고 하면 f의 여기 1값이 루트 3이 나와야 되고요. 그 다음에 f'의 1이요. 기울기가 접하죠. 접하면 이 기울기가 아까 요거분의 요거랑 같은 거죠. 그래서 1분의 루트 3인 루트 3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요 식에 1 대입해 보면요. a 플러스 b가 루트 3 이렇게 나와야 되고요. 미분해 보면 2ax가 되겠죠? 여기에 1 대입하면은 2a인데 요 값이 루트 3. 자, 여기서 a 값이 바로 나오네요. a는 2분의 루트 3 구해지고요. A가 2분의 루트 3이면 b도 똑같이 2분의 루트 3이 나오네요. 이렇게 a, b 값 구했습니다. 그럼 아까 이쪽 넓이는요. 자, 2차 함수를 0부터 1까지 적분을 해주면 되겠죠. 적분을 해준 거에서 적분해주면 요만큼 넓이가 나오고요. 거기서 이 삼각형 넓이를 빼주면 됩니다. 인테그랄 0부터 1까지. 자, 함수가 a의 2분의 루트 3, b의 2분의 루트 3. 2분의 루트 3 이렇게 묶어낼 수 있겠죠? 똑같으니까. 묶어내면 x제곱 플러스 1 dx 빼기 삼각형 넓이요. 1 곱하기 루트 3 곱하기 2분의 1. 2분의 루트 3. 자, 계산해보면요. 적분하면은 3분의 1 x제곱 플러스 x. 자, 0부터 1이고요. 자, 1 대입해보면 3분의 1 더하기 1이니까 3분의 4가 되겠죠? 3분의 4. 요 2분의 루트 3, 2분의 루트 3 똑같죠? 2분의 루트 3으로 이렇게 묶어보면은 요 앞에 계산한 적분값이 3분의 4 뒤에는 마이너스 1. 그래서 3분의 1 되죠. 6분의 루트 3이 됩니다. 이거 아까 12개 있었지는 모양이 12개니까 곱하기 12 해주면요. 답은 2루트 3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